제 개인적으로는 5번째 MVP를 또 이렇게 수상하게 됐고 또 만장일치로 이렇게 MVP를 받은 건 처음이라고 들었는데 정말 영광스러운 것 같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 또 힘든 순간들이 많았는데 또 동료 선수들도 있었고 또 스태프진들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같이 일한, 같이 운동한 선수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지금 이제 FA 기간이, 계약 기간이 이제 시작돼가지고요. 지금 소속 구단이었던 이제 흥국생명이랑도 얘기 중이고 또 다른 구단하고도 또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선수 생활은 더 할 것 같고요. 네, 선수 생활은 더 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잘 되는 그런 팀에서 가서 뛸 수 있도록 결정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언급을 하기는 했었는데요. 이게 또 응원해주시는 많은 팬분들도 있고 또 제가 또 은퇴를 하지 않고 조금 더 뛰었으면 하는 그런 분들이 주위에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결정하기에는 너무 이 일이 큰 것 같아서 제가 <laughs> 아직까지 건강하기도 하고 이렇게 또 MVP라는 또 큰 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열심히 해서 또 최고의 자리에서 은퇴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에 1년 더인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선수 생활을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덜 힘들다고 제가 말을 하겠는데 덜 힘든 것보다는 결국은 좀 올해 정규리그는 저희가 우승을 했지만 챔피언 결정전 가서 이제 우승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승을 좀 하고 싶기 때문에 좀 우승 전력이 좀 가능한 팀을 좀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 이루지 못한 통합 우승을 좀 이루고 싶은 생각입니다. 많은 분들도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, 근데 연락 많이는 안 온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어쨌든 <laughs> 가면은 어느 팀이든 열심히 할 준비가 돼 있고요. 제 100%를 다 할 준비가 돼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<laughs> 구단하고도 잘 얘기하고 있고요. 잘 진행되고 있고요. 또 그래서 고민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될지 저도 좀 궁금하기는 한데 아직 사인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잘 마무리를 해서 저도 좀 아무튼 기대가 많이 됩니다. 네.
언제쯤으로 생각하고 계십니까?
저는 이번 주 안에는 결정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좀 빠르게, 네, 결정을 좀 하고 좀 저도 좀 휴식을 취하고 싶어가지고 최대한 좀 빠르게, 네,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한번, 네, 하려고 합니다. 네.
평가를 하신다면?
전성기라고 하기에는 또 제가 나이가 또 나이 얘기를 많이 하긴 하는데 전성기에는 좀 나이가 많은 것 같고요. 올 시즌 좀 운도 좀 많이 따라준 시즌이었던 것 같고 또 동료들이 어쨌든 잘 해줬기 때문에 이런 또 좋은 결과가 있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 많은 분들이 우승까지는 사실 저도 예상을 하지 못했었거든요. 근데 우승을 또 하면서 이런 또 좋은 상을 받게 돼서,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쉬어야죠. 쉬면서 여행도 좀 다니면서 시즌 때 쉬지 못했던 거를, 네, 푹 쉬고 싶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몸 만들면서, 네, 비시즌을 또 준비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네. 포인트요? 그냥 내년에 우승하고 싶어서, 네, 우승을 할 수 있는 <laughs> 팀으로 잘 선택해 보겠습니다. 네.